NCT의 청순 말랑갱얼쥐 정우. 정우의 어렸을 때 꿈은 축구선수, 액션배우, 요리사. 하지만 추석 요리 만들기에서 탄그랑땡을 선보였던 걸로 보아 정우는 요리에는 소질이 없는 걸로. 정우의 혈액형은 AB형, MBTI는 선의의 옹호자 INFJ. 초등학교 때 음악방송을 보고 댄스 학원에 다닌 정우. 김포 제1공고 컴퓨터 응용기계과를 졸업한 정우는 컴퓨터 응용밀링 기능사 자격증을 보유. 예술고등학교가 아닌 학교로 진학했던 이유는 색다른 걸 배워보고 싶었기 때문. 학교 다닐 때 정우가 가장 좋아했던 과목은 체육. 초등학교 때까지 축구부였던 정우의 포지션은 공격수. 울 반전 매력. 몸이 작고 왜소했던 정우는 축구를 할 때 몸싸움에 져서 너무 분했다고. 그때부터 몸을 키워야겠다 다짐한 정우. 축구를 좋아하는 정우는 인터넷을 키면 축구 뉴스를 챙겨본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축구팀은 맨시티. 이유는 NCT랑 이름이 비슷해서. 그럼 두유람도 오늘부터 맨시티 팬. 좋아하는 축구선수는 케빈 데브라이너. 고등학교 때 영화 감상부였던 정우를 힙합 댄스의 세계로 인도한 영화는 스텝업. 월요일 수요일 5시에 스트리트 댄스반을 다니며 춤을 배우기 시작했다고. 2013년 호서예대 스트리트 댄스 대회 청소년부 장려상을 수상하며 각종 대회를 휩쓸고 2014년 친구와 함께 SM 토요공개 오디션에 참가. 뽑히기 어렵기로 유명한 SM 토요공개 오디션에서 춤과 노래로 합격한 정우. 이때 노래는 애국가를 불렀다고 합니다. 역시 될놈될이네요. 2014년 6월 20일 SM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한 정우. 연습생 형이 춤을 춰보라고 하자 당황했지만 신고식이라고 생각하고 프리스타일로 춤을 추었고, 이때 NCT 멤버인 자니는 오 잘하는데 라고 생각했다고. 연습생으로 입사했을 때 처음으로 상냥하고 따뜻하게 말을 걸어준 마크가 기억에 남는다고. 연습생 시절 많이 부른 곡은 코너 메이너드의 Talking About. 비공개 연습생 생활을 하며 친구들에게는 학교를 마치면 요리학원에 간다고 하고 SM 연습실에서 연습했다고. 비공개 연습생 시절 성이 알려지지 않아 많은 팬들이 성을 추측했었는데 그때 생긴 별명이 나카모토 정우, 정우 치라이야 퐁쿨, 베르나르 정우정우. 입사 당시 키가 170 정도였는데 연습생 생활 동안 키가 180으로 훌쩍 자라 형들이 깜짝 놀랐다고. 정우의 키 크는 비법은 스트레칭과 우유 많이 먹기, 줄넘기. 연습생 시절 규율을 바로잡으며 다른 연습생들이 연습곡을 허락받기도 한 군기반장. SM 엔터테인먼트에서 유일한 1998년 호랑이띠. 하지만 99년생인 마크와 친구로 지내며 마크와 친구인 루카스와도 친구할 수 있다고 한 쿨한 정우. 정우는 98년 2월, 마크는 99년 8월로 둘은 1년 6개월 차이가 난다고. 2017년 4월 18일 SM 루키즈 멤버로 공개되며 예성의 봄날의 소나기 뮤직비디오에 출연해 생긴 별명은 봄날의 소년. 청순한 미모와는 다르게 엉뚱하고 귀여운 면모로 도영이가 붙여준 별명인 숨겨진 또라이 숨진또였던 정우. 하지만 최근 대놓고 진짜 또라이의 모습을 드러내며 대진또로 거듭난 정우. 귀여움이 더 업그레이드된 정우는 애교를 시작하기 전 애교 스위치를 켜고 시작합니다.
루키즈 시절에는 쿤, 루카스와 숙소 생활을, NCT 127 합류 후 잠깐 NCT 드림과 숙소 생활을 했을 땐 제노와 룸메이트였던 정우. 둘이 쉬는 날에는 함께 게임을 했는데 새벽 3시까지 한 적도 있다고. NCT 127 숙소로 옮기며 첫 룸메이트는 태일과 유타, 최근 룸메이트는 재현으로. 연습생 시절 같이 영화도 보러 다니던 절친한 사이, 야식도 함께 먹으며 즐거운 숙소 생활 중인 정우. 밤에 잠을 잘 못 드는 재현을 위해 오르골을 켜주는 감성 넘치는 남자. 하지만 최근에는 피아노 오르골에 잠시 먼지가 쌓여있다고. 정우의 소확행은 스케줄이 끝나고 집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텔레비전 보기. 슬림한 몸매를 자랑하지만 하루에 6끼를 먹을 수 있는 정우에게 붙은 별명 먹장. 그러나 최근에는 one day three meal을 실천 중이라고. 뭐든 잘 먹는 정우지만 주량은 소주 한 잔에서 2잔. 좋아하는 공차 메뉴는 밀크폼 우롱티에 당도 50. 좋아하는 음료수는 포카리 스웨트. 그래서인가 시즈니들이 자기를 포카리 청순정우로 불러줬으면 좋겠다고. 먹장 정우는 초밥 매니아. 정우의 취향은 짜장과 짬뽕 중에는 짬뽕, 탕수육 부먹과 찍먹은 찍먹, 고기만두랑 김치만두 중에는 김치만두, 붕어빵은 머리보단 꼬리, 마라탕은 정우의 소울푸드 중 하나로 보통 맛이나 순한 맛을 좋아한다고. 배스킨라빈스 최애는 민트초코와 사랑에 빠진 딸기. 먹장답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매운 음식 먹는 걸로 푸는 편. 반려견인 요크셔테리어는 10살, 이름은 오복이로 5가지 복을 가졌다는 뜻. NCT 127 정규 2집 네오존의 야구 재킷 등번호가 05인데 오복이의 5라고. 정우는 반려견인 오복이처럼 귀엽고 댕댕미가 넘쳐서 시즈니들이 정우 보고 오복이라고 부르기도. 얼마나 댕댕미가 넘치는지 집에서 가족들이 부르는 애칭은 똥강아지. 멤버들이 정우를 부를 때 정우, 정우스, 제우스 하면서 제우스란 별명이 탄생. 정우는 제우스 별명이 마음에 들었는지 사인에도 제우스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스스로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머리는 금발. 하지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머리색은 주황색 머리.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 코. 힙합 가수 중에는 켄드릭 라마를 제일 좋아한다고. 인생을 살면서 가장 기적 같았던 순간은 NCT에 합류했을 때 첫 데뷔 때 카메라 찾는 것이 어렵고 막막해서 눈물을 펑펑 쏟았다고. NCT에서 가장 눈물이 많은 멤버로 꼽히기도. 의외로 긴장도 많이 해서 첫 팬사인회 때는 우황청심환을 챙겨 먹었다고 합니다. 공포 영화를 볼 때 무서워서 긴장을 잔뜩 하다 보니 다리에 쥐가 나고, 그래서 영화를 보다가 다리에 힘이 너무 들어간 나머지 벌떡벌떡 일어나서 보기도 한다고. 비활동곡 중 하고 싶은 곡은 NCT U의 일곱 번째 감각. 2018년 2월 NCT U의 BOSS로 데뷔. 2018년 10월 NCT 127로 합류해 함께 레귤러 활동을 시작. NCT에서 리드 보컬 리드 댄스를 맡은 청순한 외모의 정우는 팀의 분위기 메이커이자 개그 담당. 특히 도영과 웃음 코드가 잘 맞으며 리액션이 좋은 마크와 쇼타로를 웃기는 것을 가장 좋아한다고. 외국어 실력도 수준급인 정우는 NCT 127의 북미 투어 시절 마크와 자니에게 영어 실력이 좋은 멤버로 꼽히기도. 영어 신조어를 능숙하게 사용하고 새로운 신조어 만들기도 잘한다고. 루키즈 시절 중국인 멤버들인 쿤, 루카스와 함께 숙소 생활을 하며 중국어를 배웠는데 그때 배운 중국어 자기소개 문장을 아직도 외우고 있어서 자동 응답기처럼 나온다고 합니다. 앨범 포카를 찍을 땐 항상 심혈을 기울이며 보통 20장에서 30장 정도를 기본으로 찍어서 그중 제일 잘 나오는 걸로 고른다고. 평소 정리정돈하는 것을 좋아해 10층 숙소 규칙을 정할 때 정리정돈을 건의할 정도. 각 잡혀있는 걸 좋아해서 자신만의 옷 개는 방법이 있다고. 가방에서 빠뜨릴 수 없는 소지품은 바로 안약. 항상 렌즈를 끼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제일 좋아하는 모바일 게임은 카트라이더. 원래 멤버들 사이에서 잘한다는 평가를 못 받았지만 게임을 열심히 연구해서 이제는 범접할 수 없는 실력이 되었다고. 티어는 레전드. 아이돌 e스포츠에서 아이템전 1등을 차지. 하지만 스피드전 1등을 위해 연습했는데 스피드전에서는 아쉬운 실수로 떨어져 조금 속상해하며 게임을 접었다고. 닮은 캐릭터는 스누피랑 리틀어피치. 리틀어피치의 귀여운 앞니가 닮아 다시 쓰는 프로필 사진칸에 그리기도. 20대의 마지막 날에는 멤버들과 아이슬란드나 북극으로 여행을 가보고 싶다는 정우, 북극곰이랑 같이 코카콜라도 마시면서 지내고 싶다는 엉뚱하고 귀여운 면모도 있습니다. 아레나 옴무와의 인터뷰에서 목표가 슈퍼스타라고 밝히며 노래와 춤뿐만 아니라 다양한 면에서 발전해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스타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최근 V앱에서 정우가 한 말은 10년 후 잘 모르겠지만 멤버들과 시즈니들과 함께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 포카리 청순정우의 생일인데요. NCT 정우의 생일을 두유람이 정말 정말 축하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정우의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 요청하고 싶은 K-팝 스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완전정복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